결혼을 앞두고 예기치 않게 핸드폰을 잃어버리면서
설명해봐. 요즘 같은 파이브지 시대에 왜 연락이 안 됐는지.
잃어버렸어요.
핸드폰을 잃어버렸다.
각자의 휴대폰을 가지고 있잖아요. 남들이 보지 않았으면 하는, 아니면 자기만 알고 싶어하는 그런 정보들이나 그런 뭐 추억들이 있을 텐데, 만약 이게 누군가에 의해서 유출이 될 것 같다.
빠져들어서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네, 제가 연기하게 된 도유빈은 한 고등학교 선생님입니다. 혼란스러운 상황 속으로 빠져드는 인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목요일까지 또 삼천삼백이 거야.
선혜는 어, 유빈이의 약혼자이면서 이 온몸에서 풍기는 범죄의 스멜.
범죄라니. 나는 법 없이는 살아도 자기 없이는 못 사는데.
사학 재벌의 딸로서 미술관 큐레이터 역을 맡게 되었습니다.
예, 공상범 역할은요, 어, 주인공 도유빈의 친구로서 도유빈의 핸드폰이 사라졌는데 같이 찾아가는 인물입니다.
어, 이상이라는 역은요, 도유빈 선생님과 함께 동료 교사고요.
이렇게 묻어버린다고 막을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선생님.
학생들을 좀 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애쓰는 그런 인물입니다.
사실 제가 범죄 스릴러를 너무나 해보고 싶었는데 이번 기회에 딱 맞는 작품을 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세 가지 잘못을 하셨어요.
제발 살려주십시오. 제발.
안녕하세요. 저는 임선의 아버지 역할을 맡은 안석환이라고 합니다. <laughs> 좀 무섭게 연기해야 되는 역할이라 지금도 안 무서워서 걱정이에요. 음? <laughs> 시네마 쪽으로도 같이 하고 있는 드라마를 하게 돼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지금 촬영 너무나 재밌게 하고 있고,
연출을 맡으신 홍석구 감독님이랑은 예전에 호흡을 맞춰본 적이 있어서 너무 편한 분위기에서 촬영을 할 수 있었고요.
아, 재미없으면 얘기해.
아, 네,
아, 재미없으면 얘기해. 이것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맛보는 느낌.
어, 되게 친절하시고 또 젠틀하셔서
되게 웃으면서 즐겁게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메이킹 영상. 안녕하세요, 다은이.
안녕하세요, 최영선입니다.
<laughs> 오늘 클럽씬 어, 첫 촬영인데 노래를 틀어서 더 신이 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많이 즐기고 갈게요.
저도요. 저도 즐길게요. 음악 나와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나는 쟤가 좋은데 쟤는 나한테 관심이 하나도 없고. 저도 나름 인기 있었어요.
개혁이 그렇다는 얘기죠, 개혁이.
유빈이의 행보를 좀 많이 지켜봐 주시면
긴장하면서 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훌륭한 모습으로 인사를 드리려고 저희도 부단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 많은 기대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